이거 꿈, 눈을 꿈. 또 알록달록이야. 엄마 그런 거야.
짠! 우리 아가들 아침이에요. 맛있어, 채유?
아자.
태희야, <laughs> 맛있게 먹어. 아, 맛있어. 채연이 머리 묶으라고? 언니 머리 묶는 거 봐라.
됐다.
언니 머리 묶고 있어. 와. <laughs>
근데 엄마 벗으니까 진짜 예쁘다.
엄마 머리 풀으니까 진짜 예뻐?
이렇게 파마처럼 이렇게 숭 하고 됐는데.
아기 신나. 아기 신나.
엄마, 근데 또 대신
태희가 너무 귀여워서. 태희 너무 잘해가지고. 그죠?
채유가 아파해. 아야하고 아파해. 아야. 아빠, 아빠. 뛰고 있어. 뛰어. 점프, 점프.
귀여워.
와! 와!
오빠, 맞아, 오빠. 응. 또 해달래, 태희야. 또 뛰어달래.
뛰어. 폴짝, 폴짝 뛰어.
<laughs> 아유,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여자 둘 사이에 있으면 이럴 줄 알았어. 자, 어린이 여러분, 우리 이제 치카치카 샤카샤카 하러 가볼까요?
싫어요.
아, 그렇군요.
쭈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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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뿌. 채유야 이리 와. 외삼촌. 뿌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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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쭈.
자, 채유 사과.
아, 이거 산 건데.
태희 사과. 태희야. 채유 사과, 태희 사과. 아이, 맛있다.
엄마 이거 봐봐. 내가 됐어. 내가
안녕. 같이 할까?
오빠, 지금 재활용 버리러 가나요?
같이 할까? 같이 할까?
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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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대.
가자.
간대, 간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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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가자.
나가는 거 너무 좋아요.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그래, 가라, 가라. 그래, 가라.
자 가. 자 가.
자, 밥을 먹었으니 다들 일들 하세요.
자 가. 가.
여보, 여보.
가. 응, 안녕. 왜 자꾸 불러?
3분 뒤에 돌아와요. 3분. 아셨죠? 3분 컷 하세요. 오빠, 오늘은 엘베 타지 말고 그냥 창밖으로 뛰어내려서 갈래.
바빠라.
<laughs> 태희도 사과 줄까요? 기다리세요. <laughs> 깔끔. <laughs> 안녕.
채유도 가지고 놀아.
이거 그릴.
오빠 빨리 밥 줘서 우리 빨리 먹자.
블럭 가지고 놀아. 채유.
가서 동생들 좀 챙겨줘. 엄마 금방 와.
이거.
고마워, 채연아.
그래도 우리 채연이가 애들 봐줄 나이가 이제 돼가지고, 그지?
라라라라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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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비행기
도대체 비밀을 누가 알려준 거야?
비행기.
알려주면 그대로 알려줘야지.
지금 저 그림 너무 예쁘다, 그지? 엄청 평화롭고 화목한 가정의 주말 맞지?
네가 본다. 네가 본다. 네가 본다.
<laughs> 그래도 사촌끼리라고 주말에 만나서 자고 가고 저렇게 셋이 놀고 되게 보기 좋다, 그지?
노래?
낮잠을 자려다가 실패했어요. 오빠는 코 자고 있어. 그거는 언니 거.
아, 엄마. 너무 뜨거워.
당연하지. <laughs> 아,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우와, 김이 모락모락 나요. 엄청 뜨거워. 세상에. 너무 뜨거워. 좀 기다려. 와, 뜨거워, 뜨거워.
우와. 우와.
채유야, 그거 진짜 신기하지?
오늘도
저거 채유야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그렇지. 가지고 오세요.
우와.
우와. 오랜만에 왔으니까 도깨비 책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채유가 아기 때 이 책을 조금 무서워하긴 했어요. 짜잔. 채유가 봐. 짜자잔. 짜자잔. 우와, 알록달록. 도깨비 책. 짜자잔. 무슨 벌써?
우와.
짜잔.
엄마, 엄마, 도끼비야, 도끼비.
맞아, 도깨비야. 알록달록 도깨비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무슨 색깔이 나올까요? 두둥. 우와, 너무 예쁘지? 그 도깨비가 비 오는 날을 싫어해서 히 하고 있네. 짜잔.
저기, 저기, 도끼비.
<gasps> 빨간색 도깨비 화가 난다. 깡 하고 잡고 씻어야지. <laughs> 이 해봐. 이, 에, 이, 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자, 맞춰가자. 아, 잘해. 아, 해보세요. 아, 혀도 딱. <gasps> 채유야, 채유야, 여기 개미 있어, 개미. 아, 해봐. 아, <gasps> 여기 개미 있어, 개미. 아, 해봐. 개미 있어. 개미 잡자. 개미 잡아버리자. 개미 잡자. 아. 강채연 씨, 다음 차례.
세수는 엄마가 해줄게. 양치는 채연이가 하지, 알았지? 네, 그래.
네.
으쌰.
어? 여러분 저 못 찾고 있냐고요? 바로 자국 찾았다.
채연이는 못 찾는 중이야? 자, 채유 먼저. 어디? 채유는 여기다 놓고 해볼까?
맞아, 그게 낫겠어. 태희보다 어리니까.
넓게 퍼져서 놀아. 왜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어? 여기.
아빠가 그런가요?
아니, 아빠는 안 할 거예요.
그럼
또 해줘?
엄마 간다? 응.
자, 여기다 담아봐, 채유가. 어이?
밥 먹고 놀자. 채유 고기 먹자, 고기.
맘마가 좀 밑에 있어.
채유 먹고 있어?
채유 아 해봐.
아직도 있어?
<laughs> 진짜 여기 앵글은 정말 키즈카페 그 잡채다. 서비스도 나오는.
나 진짜 키즈 카페 가고 싶다.
근데 엄마가 그걸 생각했거든? 근데 지금 독감이 유행이라 키즈카페 가면 좀 힘들 것 같아. 채유 거기서 색칠 공부할 거야? 맘마 먹고 가자. 고기를 누가 먹나? 고기를 누가 먹나? 채유가 먹나? 태희가. 아이고 잘 먹어. 태희도 줄게, 태희도. <laughs> 엄마 뭐 하세요? <laughs> 저 여기 있어요. 딸내미야. 더 자면 큰일 난다. 채유야, 아빠 오고 있다. 아빠. 죄송하지만 선생님, 우리 아이가 일어날 생각이 없으시거든요.
채유 어디 있어?
바지 입고 있어.
저기 점프 점프 안 해.
점프 점프 하고 있어? 같이 가.
아빠 안녕하세요.
점프 점프가 더 태희가 더 반겨주네.
<laughs> 어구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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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신다.
어떡할 거야 이거. 또 놀러 올게.
인사는 드려야지. 응. 고모부 안녕히 가세요.
언니 안녕해.
안녕히 가세요.
채유도 언니 안녕해. 언니 안녕.
엄마,
또 와.
안녕.
안 가는 거도.
까지 거도? 아니야, 우린 안 갈 거야, 태희야. 태희야, 태희야, 채유 안녕.
어쩔 수 없어.
인사해주는 거야. 옳지. 채유 잘 가.
저 혼자 간대요. 주세요.
아니.
안녕해.
아니, 빨리 가야 되겠다.
미안해라. 마음 아파라.
고마워요.
조심해서 가세요.
갈게요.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어떡해, 마음이 너무 안 좋아.
엄마 문 닫아주다.
센스 있지.
센스가 아주 그냥 센스도이네요. 짠할까?
5년 만인데 무슨 1년에 한 번이야.
오빠, 오랜만에 애 셋 육아하잖아. 나는 채유랑 태희가 좀 커서 그런지 솔직히 하나도 안 힘들어 지금. 나는 지금 운동장 10바퀴 더 뛸 수 있어. 나 에너지 넘쳐. 아직 남았어. 근데 오빠는 좀 이미 저 세상에 가 있는 것 같은 몰골이. 응.
마사지 해야 된다고 했잖아.
허리 내가 엄마 해주기로 했지. 운전 오빠 너무 많이 했어 오늘. 채유가 너무 착해. 너무 말을 잘 들어서. 응.
찡얼거리지도 않고.
너무 씻자 그럼 씻고, 로션 바르자 그럼 로션 바르고, 밥 먹자 그럼 밥 먹고.
채연이, 태이, 뭐 채연, <clears throat> 채유 다 찡얼거리지 않고.
잘 컸어.
그러니까 할만했던 거야. 두 명은 익숙하니까 모르겠는데 셋은 확실히
그래도 셋도 이제 키우다 보면 익숙하지.
우리가 애 채연이만 키웠을 때랑 또 태이가 있을 때랑 또 달랐을 때.
그치. 갑자기 태희를 둘을 육아하려니까 진짜 너무 벅찼잖아. 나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
잠도 못 잤지 그때.
바쁘긴 바빴는데 힘들진 않았어. 우리가 셋을 낳아서 셋을 육아하게 되면 약간 지금 익숙해질 것 같아. 그러니까 확실히 애들은 크면 클수록 그래도 편한 것 같아.
근데 다행히 채유가 잘 있네.
나 솔직히 잘 때 엄마 찾을까 봐 걱정했어.